Crazy paper piecing이라는 게 있어요. 모양을 일정하지 않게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스타일로 조각을 붙여서 만드는 건데, 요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페이퍼라는 이 종이에다가 내가 어떤 모양으로, 그러니까 크레이지를 어떤 식으로 할 건지를 먼저 이제 구상을 해서 그려야 되거든요. 현재 저는 여기 사이즈가 지금 한 27 정도 했고 여기를 20 정도 했어요. 사이즈는 자기가 마음대로 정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떤 크기로 할 건지, 나는 요렇게 해서 나중에 파우치를 하나 만들겠다. 그래서 아니면 조금 더 적은 사이즈로 하고 싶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사이즈를 하나 그리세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paper piecing을 할 때 내가 어떤 스타일로 만들 건지를 이제 그릴 수 있는데, 먼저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 조각이 이렇게 되면 여기 조각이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도의 크기로 먼저 그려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돌아가는 거예요. 바깥으로. 자, 이렇게 해서 그릴 수도 있고요. 그러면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여기가 좀 많이 크다 싶으면 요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또 한번 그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렸으면, 자, 세 번째 똑같이 그리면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모양을 좀 달리 해가지고 그리고, 자, 그리고 또 얘를 요렇게 그리면 여기가 너무 길 수가 있어요. 길면 천이 많이 긴 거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요렇게 해서 그리고, 자, 이거를 바람개비 돌아가듯이 계속 내가 원하는 크기, 원하는 뭐 사이즈, 그냥 모양 편하게 그냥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바깥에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돌아가졌는데, 그릴 때는 바깥 라인부터 해서 조금 조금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작업을 할 때는 안에서부터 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린 게 1번이라고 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달팽이 돌아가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리면 되고요. 이렇게 그리는 거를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크기별로 이거 사이즈를 해서, 자, 제일 먼저 지금 했던 것이 여기 정도 그렸네요. 자, 여기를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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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서 계속 안으로 돌아갔어요.
자, 돌아가서 만든 거 또 얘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조금 더 작은 사이즈. 물론 하나 해가지고 축소 복사해도 사용해서 해도 되지만 그냥 내가 좀 자연스럽게 한번 그려보세요. 그래서 이거를 조각조각을 약간 크레이지 어떤 규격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마음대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 종이에다 그리고 이 종이에다가 천으로 이제 붙일 건데요. 천은 이제 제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는데 퀼트하고 남은 자투리 천 있잖아요. 그냥 그런 천 쓰세요. 어떤 천 예쁘게 막 모집해 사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 남은 천들, 저는 이제 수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만 여러분들은 있는 천들 사용해서 페이퍼 피싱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재봉틀로 하는 게 편하니까 제가 봉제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종이 그려놓은 거에다가 천을 이제 붙일 건데요. 순서는 제일 가운데부터, 얘를 사실 제일 마지막에 그렸어요. 제일 가운데부터 하는데, 자, 천은 어떤 천이든 상관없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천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요거를 1번이라는 숫자 보이시죠? 자, 1번에 관련된 부분만 할 거라서, 자, 종이를 위로 올려봐요. 자, 1번에 관련된 위쪽과 오른쪽은 좀 여유분이 있거든요. 근데 요런 데는 지금 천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다듬을 거예요. 자, 1번 핀 고정해 놓고 1번 선 여기죠? 그럼 여기를 접어요. 그리고 시접 한 0.7 정도만 남기고 자르고요. 다시 여기 1번에 관련된 여기 경계선 있죠? 여기도 이대로 접어서 여유분 한 0.7만 주고 또 자르고요. 자, 그리고 다시 여기, 자, 1번에 관련된, 자, 이렇게. 그러면 보이나요? 1번에 관련된 부분에 여유분 시접만큼만 이렇게 남겨놓으면 돼요. 이게 1번에 할 일이에요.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자, 1번이 끝났어요. 2번은 이 2번이라는 거잖아요. 1번하고 2번하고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할 건데, 자, 1번하고 2번하고 붙일 수 있는 경계는 이 선이에요. 이 선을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접어놓고 내가 또 하고자 하는 천을 하나를 준비를 해요. 그래서 천에 어디든 좋아요. 자, 직선 있는 부분하고 여기하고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천이 겉과 안이 거의 구분이 없는 천을 사용했는데, 만약에 겉과 안이 구분이 되어 있는 천이라면 여기가 겉이어야 돼요. 겉, 겉, 끼리를 이렇게 만나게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종이를 젖혀요. 그리고 이 경계선을 바느질 해줄 건데, 이때 요 밑에 천 두 번째 할 천이 이 옆에도 나중에 시접이 있게끔 자를 거니까 약간 여유 있게끔 좀 남겨놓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2번 여기를 바느질 합니다.
선에서 선까지만 하시면 돼요. 자, 바느질 해놓고 나서요, 이 천을 뒤로 이렇게 젖혀요. 자, 펼치면 이렇게 펴지거든요. 자, 2번 경계 부분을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2번에 관련된 천이 지금 너무 크잖아요. 요 안에 있는 부분에서 여유분 있는 정도만 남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2번이 있는 천을 요 경계되는 부분을 또 접어서 시접 부분을 0.7 정도 남겨놓고 잘라줘 버리고, 다시 이쪽도 여기 접어서 여기도 0.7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리고, 자, 그리고 또 이쪽도 지금 너무 크죠? 그럼 요렇게 접어서 또 여기도 0.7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려요. 자, 이렇게. 그러면 1번하고 2번하고 붙었거든요. 패치워크를 했거든요. 그러면 붙여졌는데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붙여져 있는 거예요. 결국 여기가 겉이에요, 지금. 자, 2번 작업을 해놓고요. 자, 3번. 자, 3번하고 여기가 만나는 부분, 이 부분을 붙여야 3번 천이 채워질 수 있거든요. 자, 3번은 어디예요? 여기 박을 거예요. 거기를 이렇게 젖혀 놓으세요. 연필선에 맞춰서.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천 하나를 또 선택을 하세요. 자, 선택하시고, 자, 여기에, 자, 요렇게 맞추세요. 자, 천 겉이라고 생각하시고, 겉면이죠? 겉하고 겉길이를 맞췄어요. 자, 조금 삐뚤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크레이지니까 다시 시접 잘라내버리면 돼요. 자, 요거를 그대로 펼치고요. 봉제는 선에서 선까지만 할게요. 자, 봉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걸 그대로 뒷천을 펼쳐요. 자, 이렇게 펼쳐서 바느질한 부분을 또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 3번에 관련된 여유분 있게끔만 정리하면 되니까, 자, 3번 여기 접어서 시접 남겨놓고 잘라주고, 자, 다시 또 3번도 여기 접어서 또 여기 잘라주고, 또 여기도 이렇게 접어서 시접 두고 잘라주고. 자, 그러면 자, 3번에 비치나요? 3번에 관련된 여유분이 0.7 정도 남겨놓고 3번 작업이 끝났어요. 얘가 움직거리면 군데군데 핀을 하나 고정하시고요. 여기 4번 자리 붙일 거다라고 하면 그 4번 선을 접어주시고, 자, 접고 나서 내가 접어놨는데 시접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다듬으시면 됩니다. 0.7 정도 남겨놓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천을 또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선택을 했을 때, 자, 천이 겉이 어딘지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돼요. 본인이 남아있는 자투리 천에 직선 부분을 좀 하나, 만약에 울퉁불퉁하면 좀 다듬어서 직선으로 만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또 펼쳐서 자, 여기를 붙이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펼쳐요. 자, 펼치고 나서 바느질 한 대를 손으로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이게 4번인데요. 4번 천은, 자, 4번 천에서 여기 시접, 이쪽 시접, 여기 시접, 여기 시접 남겨놓으면 되죠? 요렇게 접어서, 자, 또 시접 남겨놓고 잘라주고, 또 여기도 요렇게 접어서 시접 남겨놓고 잘라주고, 다시 여기도 접어서 여유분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쪽도 너무 크네요. 그러면 여기도 접어서 시접 남겨놓고 잘라주고. 자, 이 작업을 번호대로 계속 할 거예요.
자, 뒤에들 순서대로 작업을 다 했고요. 그리고 겉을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다른 작은 걸 하나 만들었는데 우선은 이걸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밑에 안감, 가운데 퀼팅솜, 자, paper piecing 해놓은 겉장 이게 딱 준비되어 있어요. 종이 그냥 그대로 붙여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할 거고요. 여기를 퀼팅을 하시면 돼요. 자수가 있는 재봉틀은 자수를 놔도 되고요. 그냥 나는 일반 퀼팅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 패치워크 되어 있는 이 아래 부분 있죠. 얘들을 누벼주시면 돼요. 자수를 이용해서 내가 누비고 싶다? 상관없어요. 물론 손바느질 해도 또 괜찮습니다. 자, 선의 경계선은 그냥 쭉 재봉틀로 이렇게 누비는 방법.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검정실을 썼는데 여기 부분을 내가 자수를 하는 방법. 이렇게 자수해도 되고요. 그냥 나는 또 여기 부분을 그냥 뭐 선 그려가지고 이중 퀼팅 하는 것처럼 그냥 누벼도 돼요. 자수를 놓고 왔어요. 그리고 그냥 깨끗하게 다듬었어요. 자, 이거를 이제 동전지가 파우치, 조그마한 파우치를 할 건데요. 얘가 지금 직선이니까 곡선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뭐 이런 자가 있으면 이렇게 되고 그려서 잘라도 돼요. 그리고 자, 자기가 편하게 내가 곡선 하고 싶은 대로 자르셔도 돼요. 자, 이렇게 잘랐잖아요. 한쪽을 자르고 나서는 그걸 그대로 반을 접으세요. 자, 접어서 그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신 없으면 그려도 되고요. 자, 이렇게 잘랐어요. 자, 서로 잘랐고요. 다시 반을 또 접으세요. 이렇게. 자, 접어서 그리셔도 돼요. 움직이지 않게끔 핀을 고정하셔도 돼요. 그래서 잘라셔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하나 예쁘게 자르고 반 접어서 마저 자르고 또 반 접어서 마저 잘라주면 얼추 다 모양이 비슷한 각도로 잘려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바이어스를 쌀 거고 지퍼 달고 코너 각 잡으면 이제 파우치를 만들게 될 겁니다. 바이어스를 좀 쌀게요.
자, 지퍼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 옆부분 있죠? 여기를 찾고 막는 공구리기를 해줄 거예요. 실은 두 겹을 쓰시고요. 자, 이렇게 처음 부분은 몇 번 반복. 자, 여기 공구리기들을 다 끝냈어요. 이대로 하면 뭐 카드 지갑 같은 건 될 수 있겠죠? 근데 동전 지갑 정도로 만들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코너 각을 잡을 거예요. 이렇게 손바느질로 여기 안에를 박아줘도 되지만 재봉틀로 박으셔도 됩니다. 저는 2cm 정도나 박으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파우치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런 거, 집게 같은 거 넣으면 되겠죠? 이런 거 넣어도 되고, 실 좀 넣어도 되고. 자, 이것보다 좀 더 큰 거. 얘는 여기다 끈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크로스 끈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작은 손잡이 달아서 손잡이로 가지고 다니셔도 되겠죠. 자, 이것도 제가 설명한 그 paper piecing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사용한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좀 수준이 있어 보이긴 하죠. 거기에다가 이제 자수도 넣고 이런 비즈도 달고 했는데, 요렇게 가방을 만들기도 하고요. 또, 자, 여기에 요거 이것도 paper piecing이에요. 우리 아까 설명한 거하고 비슷하죠? 이렇게 조각조각 붙이는 거. 그래서 주머니를 가지고 이용을 해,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도 하고. 그러니까 paper piecing이 자투리천 이용해 가지고 소품 만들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예쁜 소품 하나 만들어서 올려보세요.